안녕하세요. 저는 미래탐구 통합과학 담당 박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앞에 설명을 쭉 듣고 좀 <laughs> 피곤하시죠? <laughs> 좀 이렇게 힘드실 수 있겠지만 좀 알찬 시간 될 수 있게 좀 요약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통합과학은 총 4과목이 다 들어있는 과목인데요. 그래서 물리, 화학, 지구, 생물이 다 있다 보니까 공부 방법이 사실 과목마다 살짝 다를 수 있고 또 학교 선생님들도 다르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혹은 한 선생님이 두 개씩 맡아서 이렇게 진행을 보통 하시는데요. 구로고는 통합과학 1, 2 이렇게 나눠서 A, B 선생님이 두 분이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마다 스타일이 조금 다를 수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이 공부할 때도 이제 좀 작용이 돼서 어떤 식으로 통합과학을 잘 정리를 해야 될지 이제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내신에서도 중요하지만 수능을 봐서도 이제 중요한 과목이 좀 통합과학이 돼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내신에서도 당연히 내신을 일단 잘 받는 거 좋지만 왜 잘 받아야 되냐면 이제 자소서도 폐지가 됐고 독서 활동도 기재 축소가 됐고 해서 생기부에서 뭐 보여줄 게 없어요. 그래서 보여줄 게 뭐 있냐라고 하면 이 교과 세특이라고 해서 교과 세특, 자기가 이 과목을 어떤 수행을 했다 뭐 이런 걸 선생님들이 개별적으로 적어주시는 건데, 사실 전교생을 다 적어야 되다 보니 선생님들이 성적 좋은 친구들은 좀 길게 적어주시고 짧은 친구들, 성적이 좀 낮은 친구들은 짧게 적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좀 차등을 두고 있어서 일단 잘 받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필수 과목이 됐기 때문에 이제 1년 동안 우리가 통합과학을 배우게 되는데 이제 이 1년을 잘 준비해서 고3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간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뀌었다. 요거는 이제 다른 선생님들도 다 말씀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 이것도 있지만 이제 성취도도 같이 적히게 된다. 요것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상대평가로 이렇게 등급이 나뉘기도 하지만 이제 성취도라고 해서 A, B, C, D, E를 같이 적어주는 경우가 이제 공통 과목에 있고요. 그래서 통합과학도 공통 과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A, B, C, D, E를 같이 적어주게 되는데, 뭐 예를 들어 90% 이상, 그럼 내가 등급이 좀 낮았지만 90% 이상 점수를 가져왔다라고 하면 A를 받을 수 있는 이제 이런 게 성취도입니다. 그래서 구로고 내신은 이제 수행평가 40%에 중간기말 30%여서 이제 수행평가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수행평가에서 점수를 좀 만회를 할 수 있고, 또 내가 시험을 잘 봤어도 수행평가 좀 못 보면 등급이 안 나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한 시험, 뭐 중간고사 좀 못 봐서 엄마 난 이제 정시 뭐 <laughs> 수시 뭐 이런 얘기를 지금 꺼낼 때가 아니라 만회를 어떻게든 학기 끝날 때까지 해야 된다. 한 학기를 다 통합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일찍 좌절하지 않게, 그리고 한 학기 내내 좀 알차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아까 성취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구로고의 경우에는 학교 추정 분할이라고 해서 절대 평가로 90점 이상이면 다 A를 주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요 정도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A는 이 점수 이상 되는 애들 A를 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기준을 정해놓고 이제 A, B, C, D, E로 나눈 다음에 이렇게 학생들을 점수를, 평가를, 성취도를 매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면 작년 기준으로 사실 A가 별로 없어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14%만 A를 가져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이게 어느 정도의 성취도일까 하고 다른 과목이랑 비교해봤더니 사실 한국사 애들이 좀 안 했나 봐요. 한국사 빼고는 다른 주요 교과목보다 통합과학 A 받은 학생들 비율이 좀 적었어요. 그 말은 애들이 통합과학 만만하게 봤는데 뭐 국영수에 좀 집중했는데 생각보다 A가 안 나왔네? 약간 이런 경우였지 않았을까 이제 추측을 해볼 수 있고요. 그래서 과학이 생각보다 왜 이렇게 안 나올까라고 분석을 좀 해봤는데 이제 첫 번째로 용어 정리가 제대로 안 됐을 때, 우리가 뭐 영어는 외국어여서 어렵고 수학은 뭐 숫자가 좀 들어가니까 어렵고 뭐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지만 사실 과학은 다 한글로 되어 있어서 애들이 대부분 수업 때도 끄덕끄덕 잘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또 성적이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용어나 오개념이 생겼을 때 이제 그런 부분이 아이들에게 좀 혼란을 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물화생지 각각 또 외울 게 너무 많고 천차만별로 달라서 이제 그런 게 잘 소화가 안 됐을 때 성적이 좀 덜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문제풀이도 개념 따로 문제 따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개념이 잘 문제에 적용이 되는 이제 이런 활용을 학생들이 잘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좀 어려워해서 수업 시간에 문제도 같이 많이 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념만 딱 띡 배우고 문제는 따로 집에 가서 풀고 하면 집에서 숙제 못 하거든요. 그래서 수업 때 최대한 문제를 같이 많이 풀 수 있게 이제 개념 정리랑 같이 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시험 때만 딱 4주만 들으면 되지 않나? 막 이런 학생들, 한 달 전에만 오면 되지 않나? 뭐 이런 식으로 준비하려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이제 상위권까지는 좀 어렵다. 왜냐면 저희가 보통 8주, 두 달 기준으로 이렇게 수업을 구성을 하는데요. 앞에 4주를 이제 진도를 나가고 뒤에 4주를 이렇게 복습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두 바퀴 정도는 돌아야 이제 충분히 상위권이 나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은 저희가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 이제 개념 정리를 쭉 꼼꼼히 하고 개념을 잘 이해했는지 꼭 저는 점검 테스트를 봅니다. 그래서 저만 떠들고 끝이 아니라 직접 잘 이해했는지 이렇게 문제를 좀 풀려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념 정리가 잘 된 것 같으면 문제풀이로 들어가서 쉬운 문제부터 이제 어려운 문제까지 이제 난이도별로 문제를 많이 풀고, 그러면서 암기를 계속 반복하면 이제 딱 중간고사 때 나오는 부분 완벽하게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교재는 이제 학교 맞춤형 교재를 제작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학교별로 시험 범위가 살짝씩 다르고 또 학교에서 프린트 혹은 부교재로 쓰는 내용들이 좀 다를 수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 맞춤 교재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추가 프린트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기 자료 같은 경우도 뭐 핸드폰으로 학생들이 어디서든 볼 수 있게 이렇게 똑방에 제가 이미지를 올려줘서 언제든지 공부를 하고 외울 수 있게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테스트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제 개념 책에 있는 거를 직접 밑줄이 쳐져 있는 부분, 키워드 부분을 다 빈칸을 뚫어서 테스트를 내줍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개념을 잘 이해했는지, 지금 언뜻 봐도 빈칸이 한 30개 정도 되죠. 그럼 이거를 생으로는 절대 못 외우거든요. 그래서 내가 들으면서 이해를 하고 거기에서 키워드가 뭔지를 알아야 이런 개념 테스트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엔 좀 어려워하는데 나중에는 정말 정말 이런 페이지 한 6개씩은 거뜬히 외울 정도로 이제 이렇게 개념 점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또 문제풀이도 내가 집에서 숙제해온 거 사실 찍어서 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와서 내가 이 문제를 잘 풀 수 있는지 항상 같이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양이 좀 많은 편이어서 학생들이 어느 정도로 따라오고 있는지 계속 체크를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교 프린트로 보통 진도를 나가게 되는데요. 사실 교과서는 학교 선생님들이 잘 안 쓰세요. 아예 펼쳐보지도 않고 한 학기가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면 각자 수업 스타일에 따라서 자료를 주시고 뭐 부교재를 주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구로고도 작년에 프린트 한 10장 정도가 시험 범위. 그러니까 그 A4 10장이 그냥 시험 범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이런 프린트 자료가 있으면 빈칸을 직접 채워서 이제 학교 선생님들의 필기를 모아가지고 제가 강조할 부분 강조하고 필기를 넣어서 이렇게 직전 대비 자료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1학년 딱 중간고사를 보면 애들이 OMR 밀렸었다. OMR 카드 따로 시간 빼서 그것까지 계산을 했어야 되는데 뭐 시간이 없어서 부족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서 시험이 다가오면 이렇게 OMR 카드로 직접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직접 출제를 좀 했어가지고 학교에서 일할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문제를 내고 이 자료들을 활용하는지 이제 그런 게 좀 보여서 학생들이랑 수업할 때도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작년 구로고 기출인데 저희가 기출문제 같이 열심히 푼다라고 했을 때 한 5개년 정도는 5년치를 제가 이제 뽑아서 주고 같이 풀고 하는데 그 이유가 그대로 자료가 나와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들, 자료들이 변형돼서 나오지 막 새롭게 나오는 문제는 생각보다 별로 없다. 그래서 기출을 또 꼼꼼하게 푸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 이게 자체 교재에 있는 문제인데 아까 구로고 그 자체 교재 썼다고 했을 때 그 교재에 있는 그림 거의 똑같이 나왔죠. A, B, C, D, E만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통합과학에서는 어차피 자료가 그렇게 막 무한정 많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로 변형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슷한 문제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이 유리하겠죠. 그리고 학교 프린트 아까 강조를 했는데 이제 학생이 이렇게 필기를 해온 거예요. 학교 프린트에 나온 그림이 시험에 똑같이 나왔었죠. 그래서 학교 프린트를 꼼꼼히 그림 하나하나 보는 것도 시험에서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자체 교재도 쓰지만 O2를 시중 문제집 한 권 사오라고 해요. 그래서 O2를 풀리는 이유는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보기도 하고 문제 난이도가 좀 쉬운 문제부터 한 중간 혹은 상위권의 문제들, 이 정도 문제들이 나왔을 때 학교 시험에도 그림이 똑같이 나올 정도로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보시는 문제집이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시중 문제집을 한 권 더 사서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내신반 제가 고1 통합과학을 운영했을 때 반마다 꼭 이렇게 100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 학생들 공통점을 살펴봤더니 그냥 학원 잘 나오고 일주일에 딱 한 번, 3시간 잘 나와서 듣고, 그리고 제가 주는 숙제들 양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거를 성실하게 해왔을 때, 그리고 테스트는 양이 많다고 했는데 그 테스트 다 통과했을 때 학생들이 상위권으로 점수 100점 혹은 뭐 한두 개 틀리는 정도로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영어 수학만큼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점수를 좀 잘 가져갈 수 있다. 방법만 알면. 그래서 이렇게 효자 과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물화생지 내용이 많고 단원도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를 해야 돼서 이제 그런 부분이 내가 지금 어디를 공부하고 있는지, 이번 주 숙제가 뭔지 이제 이런 거를 좀 체크할 수 있게 이런 진도표, 계획표를 나눠주고 있고요. 그래서 내가 뭐 3개 중에 하나를 못했어. 그럼 그 하나만 딱 뭐가 남았는지 파악이 될 수 있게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 관리 카드를 나눠줘서 학생들이 어느 정도로 따라오고 있는지 바로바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 카드도 작성을 하고 또 아까 자료를 나눠준다고 했는데 그 핸드폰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 톡방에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 같은 것도 우리가 평일에 학원 안 왔을 때도 질문할 수 있게 이렇게 소통의 창구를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클리닉 시간이 있는데요. 수업 끝나고도 남아서 클리닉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별도 클리닉도 있어서 만약에 그날 남아서 했는데도 안 끝났어. 그러면 일요일에 와서 공부할 수 있게 이렇게 따로 시간표를 빼두었습니다. 그래서 각자 좀 개별 맞춤으로 질문할 친구들 질문하고 뭐 숙제 안 해왔어? 테스트 통과 못했어? 이런 친구들 다 불러서 이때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공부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거 알림 문자, 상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상담 문자에는 월 말에 한 번씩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보내드리는데 얘가 어느 부분을 잘 하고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런 거를 좀 요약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학생들이 잘 하고 있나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1년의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중간기말 이렇게 1학기, 2학기도 중간기말 준비를 하면 사실 1년은 금방 가고 모든 과정이 한 2달 정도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저는 보통 그 중간 범위가 있다 하면 두 바퀴 정도를 돌리고 시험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방학은 한 달 정도, 뭐 겨울방학은 2달 정도 있어서 이때는 이제 학생들이 특강을 들으면서 뭐 2학년 과탐을 준비한다든지 뭐 이런 시간으로 이렇게 시간표를 구성해 봤습니다. 그래서 통합과학은 총 1, 2, 두 파트로 나뉘게 되는데요. 1학기 때 보통 1 파트를 나가고 2학기 때 2 파트를 나가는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시간표는 구로고는 지금 토요일 10시에 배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남아서 좀 하고 가도 되는데 만약에 뒤에 학원이 있다, 뭐 다 못했다 하면 일요일 6시에 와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클리닉 시간으로 따로 빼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로고 내신반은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진 찍으셨나요? <laughs> 그래서 저녁 시간이니까 좀 힘드실까봐 빨리빨리 딱딱 진행을 했는데요.
그래서 고등학교 딱 첫 시험도 중요하고 첫 시작도 중요한데 이제 학생들이 중학교에 비해서 과목이 많아지기도 하고 좀 어려워지기도 해서 그런 부분을 좀 힘들어 하는데 같이 공부 방법을 제가 알려주고 꼭 과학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상담을 같이 하면서 이렇게 좀 공부를 할 수 있게 공부 습관을 만들 수 있게 좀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작을, 중요한 시작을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이제 내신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따로 없으신가요?
선생님은 토요일만 수업하세요?
네네, 토요일 10시에 구로고반으로 배정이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요때 수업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때 못 들으면 뭐 부영고 걸 들어도 되는 거나 그런가요?
사실 통합과학이 거의 내용이 공통해서 들어도 되긴 하는데 진도가 지금 어떻게 될지 학교별로 아직 다 몰라가지고 이게 매년 진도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진도를 한번 보고 이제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공통적으로 겹치는 부분은 한 80% 정도 돼서 이제 만약에 토요일 시간이 안 된다 하면 다른 것도 이제 상담 후에 이렇게 입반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